오늘 이정후라는 이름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맷 채프먼은 밀워키와의 숨막히는 경기 후 이 말을 감격스럽게 내뱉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동료이자 이정후가 어떻게 그 팀을 재능과 침착함 그리고 불굴의 정신으로 이끌었는지를 직접 목격한 사람의 진심 어린 감동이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오라클 파크에서 이정후는 상대를 물리쳤을 뿐만 아니라 샌프란시스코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정확한 이루타, 두 번의 연속 볼넷, 공수 양면에서의 완벽한 활약. 그렇다면 이정후에게서 무엇이 채프먼 같은 전 올스타 선수의 마음을 울리게 했을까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호크아이 티비에서 확인하세요. 맷 채프먼은 경기가 끝난 후 사이드라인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관중석의 함성은 여전히 울려 퍼졌지만 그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듯했습니다. 그의 눈은 글러브를 벗으며 더그아웃으로 걸어가는 이정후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가벼운 발걸음 속에서도 채프먼은 알았습니다. 오늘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 전체를 자신의 어깨에 짊어졌다는 것을. 그는 단순히 잘한 게 아니야. 채프먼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는 이 경기를 구해냈어. 오직 특별한 선수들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 순간 채프먼에게 시간은 멈춘 듯 했습니다. 이정후가 방금 해낸 일이 훈련 매뉴얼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오피에스나 워 같은 지표로 측정될 수 있는 것도 아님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본능이었고 정신이었으며 오라클 파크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닌 전설이 쓰이는 장소가 되는 날에만 나타나는 기적이었습니다. 엔비씨 스포츠 베이 에어리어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밀워키 브루어스의 극적인 경기 직후 맷 채프먼은 여전히 땀에 젖은 얼굴로 인터뷰 구역에 들어섰습니다. 오라클 파크가 점차 조용해지고 있었지만 그가 첫 마디를 꺼내자 작은 방 안의 분위기는 깊어졌습니다. 오늘 이정후라는 이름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승리 후에 진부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짧지만 진심 어린 감동의 무게를 담고 있는 말이었습니다. 채프먼은 많은 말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충분히 방 안의 모든 사람들, 그리고 화면을 통해 지켜보던 시청자들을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이정후에게서 무엇이 그를 그렇게 감동시켰는지 묻자 채프먼은 잠시 멈춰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잘 치는 게 아닙니다. 그는 팀 전체가 다시 신뢰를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채프먼은 첫 번째 타석에서의 이정후의 타격을 회상했습니다. 스코어가 영 대 일일 때 구십삼 점 육 마일의 패스트볼이 몸쪽으로 날아왔지만 이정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공기를 가르는 날카로운 스윙으로 공을 우익수 방향으로 날려 벽에 맞추며 이루타를 기록, 팀에게 희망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아무도 말이 필요 없었어요. 우리는 그가 큰 선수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을 해냈다는 걸 알았습니다. 상대가 주도권을 쥐고 있을 때 과감히 공격하고 단 한 번의 스윙으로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용기. 그 타격은 단순한 득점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행동으로 보여준 선언이었습니다. 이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채프먼은 일 회 수비 상황도 떠올렸습니다. 크리스티안 옐리치가 우중간으로 플라이볼을 쳤을 때 평범한 희생 플라이로 보였지만 이정후는 달려가며 공을 잡고 일루로 번개 같은 송구를 던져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믿기 힘든 송구, 센티미터 단위로 정확한 플레이였습니다. 그건 운이 아니었어요. 본능이었고 지혜였습니다. 그는 그 상황을 마치 머릿속에서 수백 번 연습한 것처럼 읽어냈습니다. 프로그램 진행자가 채프먼에게 이정후에 대해 가장 감동적인 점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채프먼은 잠시 침묵하며 먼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많은 기대를 안고 여기에 왔습니다. 하지만 무거운 어깨도 함께였습니다. 작년 어깨 부상으로 대부분의 시즌을 쉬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잊었을지 모르지만 저는 기억합니다. 이정후는 부상 기간 동안 공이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 비주력 손으로 투구 연습을 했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지만 그는 스스로에게 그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는 언제나처럼 조용히 그라운드에 서 있었지만 이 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정후가 우리를 무너지지 않게 지탱하고 있다는 것을. 채프먼은 통계나 오피에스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기록을 언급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가 전한 이야기는 그 자체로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이정후는 동료들에게 더 이상 아시아 신인이 아닙니다. 그는 이 팀의 심장입니다. 프로그램이 끝나갈 무렵 채프먼은 카메라를 향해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가볍지만 팬들의 마음에 오래 남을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즌이 어디로 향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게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바로 이정후입니다. 어떤 이들은 단순히 경기를 이깁니다. 어떤 이들은 팀을 더 멀리 나아가게 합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왜 우리가 야구를 사랑하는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줍니다. 그 순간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엠비씨 스포츠 베이 에어리어의 라이브 채팅방은 즉시 폭발했습니다. 한 시청자는 저는 울고 있어요. 샌프란시스코에 이정후 같은 선수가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요라고 썼습니다. 다른 계정은 간단히 감사합니다. 채프먼, 감사합니다. 이정후, 자이언츠는 이제 희망뿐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남겼습니다. 수천 건의 공유가 몇 분 만에 채프먼의 말을 스포츠 포럼 곳곳에 퍼뜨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명세 때문이 아니라 현대 스포츠에서 드물게 느껴지는 진정성 때문이었습니다. 기복이 심한 시즌에 익숙한 자이언츠 팬들은 어느새 잊고 있던 옛 감정을 되찾은 듯했습니다. 그 감정은 눈물을 흘리게 만들면서도 전혀 부끄럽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공간은 조용해졌습니다. 기적은 항상 엄청난 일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겸손한 모습으로 손에는 방망이를 들고 경기를 떠나지 않는 눈빛으로 찾아옵니다. 그날 오라클 파크는 단순한 승리를 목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정후가 기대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영혼의 일부가 되는 순간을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박수 소리가 점차 잦아들었을 때 팬들의 마음에 남은 것은 육 대 오의 극적인 승리뿐만 아니라 경기를 떠나지 않는 눈빛으로 조용히 그라운드에 서 있는 한 한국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정후는 수백 피트의 홈런이나 바람 같은 속도로 사람들을 압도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의 모든 발걸음, 타격, 그리고 타석에서의 선택에는 깊은 숙고, 규율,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정후를 지표의 기계라고 부릅니다. 오피에스가 거의 일 점 영영영에 달하고 MLB 전반에서 이 루타 개수 일 위, 거의 완벽한 출루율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그저 그런 수치만으로는 맷 채프먼이 그를 언급하며 눈물을 흘린 이유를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정후는 코치들이 드문 선물이라고 부르는 선수 유형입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경기 태도 때문입니다. 그는 득점 후 과도한 세리머니를 하지 않습니다. 절대 성급하게 배트를 휘두르거나 실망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이상할 정도로 인내심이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젊은 시절부터 한국에서 프로로서 수많은 경기를 통해 단련된 침착함입니다. 그 평온한 외모 뒤에는 강인하고 진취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작년 어깨 부상 이후 많은 사람들이 이정후가 엠엘비의 속도와 강도에 적응하지 못할까 걱정했지만 그는 불과 서른 경기도 안 되는 시즌 초반에 이미 적응을 넘어 경기의 리듬을 주도하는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자이언츠의 코치들은 이정후가 매일 아침 가장 먼저 훈련장에 도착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상대할 투수, 투구 패턴, 자신의 반응을 꼼꼼히 기록합니다. 한 동료는 이정후는 마치 내일이 마지막 경기인 것처럼 훈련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정신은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스카우팅 리포트에 기록할 수도 없고 수치로 측정할 수도 없는 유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정신이 맷 채프먼의 그는 우리가 왜 야구를 사랑하는지를 다시금 상기시켜줍니다라는 말에 자이언츠 팬들이 눈물을 흘린 이유입니다. 스포츠가 점점 더 상업화되고 분석 알고리즘에 의해 좌우되는 시대에 이정후는 역풍 같은 존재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이성과 마음으로 경기를 하고 무엇보다도 결코 겸손함을 잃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야구와 삶이 찾고 있는 가장 소중한 지표일 것입니다. 현재 시즌이 절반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수많은 변동과 압박 속에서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엔엘 서부 지구 상위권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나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같은 강팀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각 승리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팀이 향할 수 있는 이정표처럼 조용히 빛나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정후. 대대적인 홍보 캠페인도 자극적인 헤드라인도 필요 없이 이정후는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 이 도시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야구를 하는 것입니다. 시즌 열한 번째 이루타는 그를 이 부문에서 MLB 공동선두로 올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기적이 반드시 불가능한 일이 아닐 수 있음을 분명히 상기시킵니다. 때로는 매일 꾸준히 보여주는 인내심이 바로 기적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사람들은 큰 스타들에게 익숙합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그들은 믿음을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많은 시즌이 희망차게 시작되었다가 갑자기 꺼지곤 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왔다가 떠나면서 아쉬움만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맷 채프먼이 방송에서 이정후를 언급하며 감정이 북받쳤던 순간은 단순히 한 동료의 감정이 아니라 무언가를 믿고 싶어하는 수백만 팬들의 마음의 소리였습니다.
이정후는 단순히 한국에서 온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엠엘비에서 아시아 외국인 선수의 정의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단순한 이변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경기하며 팀을 이끌고 승리의 정신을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고귀한 인성을 유지하는 진정한 주춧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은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엠엘비 닷컴부터 이에스피엔까지 많은 평론가들이 이정후를 엠브이피 후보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 선수가 경기를 바꿀 수 있지만 이정후는 사람들이 팀 전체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고 있다고 디 애슬레틱의 한 칼럼니스트는 말했습니다. 이정후가 경기장에 들어설 때마다 쏟아지는 시선과 그가 과감한 캐치를 할 때마다 터지는 박수는 단순히 잘하는 선수에게 보내는 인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대입니다. 이 선수가 팀을 역경 속에서 이끌어줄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아마도 그 점이 채프먼을 그렇게 감동시킨 이유일 것입니다. 단순히 멋진 타격 때문이 아니라 그는 알고 있습니다. 시즌의 수많은 불안정 속에서 부상과 변동 그리고 의심들 속에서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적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제 마침내 그 기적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만약 맷 채프먼이 라커룸의 심장이라면 밥 멜빈은 팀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모든 움직임을 계산하는 두뇌입니다. 그는 개인에 대해 많이 말하지 않으며 항상 팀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사월 이십오일 밀워키와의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멜빈 감독은 이정후의 이름을 가장 먼저 언급하며 자랑스러운 목소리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감독이 원하는 선수입니다. 조명이 비칠 때가 아니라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하죠. 멜빈은 오라클 파크의 작은 기자회견장에서 스물 명에 가까운 기자들 앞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평온했지만 눈은 밝게 빛났습니다. 화려한 칭찬은 없었지만 수백 시즌을 경험하고 수천 명의 운동선수를 지켜본 사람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많은 신인들과 국제적인 재능들이 큰 기대 속에 엠엘비에 오는 것을 봐왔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주목받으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팀을 조금씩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 왔습니다. 멜빈은 이정후에게 가장 감명받은 점은 열한 번째 이루타나 놀라운 출루율이 아니라 조용한 날을 대처하는 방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시즌 초반 십일 타석 동안 안타를 하나도 기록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치와 비판에 대해 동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그는 여전히 일찍 경기장에 와서 작은 스윙 하나하나를 연습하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비디오에서 투구를 분석했습니다. 감독에게 있어 이는 대체 불가능한 자질입니다. 조용한 곳에서의 끈기, 밥 멜빈은 이를 보이지 않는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훌륭한 타자와 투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견디고 다시 시작하는 능력, 그것은 드물고 이정후는 그걸 타고났습니다. 그는 또한 이정후를 라인업 삼 번에 배치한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이정후가 베이스에 잘 접근하기 때문에 일 번 타자로 제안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정후에게 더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닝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리듬을 깨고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그를 중심에 배치한 이유입니다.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팀 전체의 리듬을 잡아주는 사람입니다. 이정후가 이 폼을 시즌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묻자 밥 멜빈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아 쉽게 확답을 내리지 않는 사람의 미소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이정후가 몇 개의 홈런을 치고 몇 개의 안타를 기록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가 라인업에 있는 날 저는 좀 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는 비교가 필요 없는 칭찬입니다. 이정후를 높이 올려놓지는 않지만 그가 가져다주는 필수적인 가치를 명확히 확인해줍니다. 심지어 밥 멜빈 같은 노련한 감독도 정신적 지주로 여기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멜빈처럼 냉철하고 현실적이며 경험이 많은 사람이 이제 막 MLB 두 번째 시즌에 들어선 선수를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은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치열한 리그 속에서 모든 타격과 주루가 세밀하게 분석되는 곳에서 이정후는 현상이라기보다는 현대 스포츠에서 마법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살아있는 증거로 나타났습니다. 소란스럽지 않고 과시하지 않으며 그는 한 걸음씩 자신의 자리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라인업뿐만 아니라 동료들의 마음속에서, 밥 멜빈 감독의 절대적인 신뢰 속에서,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팬들의 희망 속에서. 맷 채프먼은 이정후를 언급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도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타격 때문이 아니라 야구가 전해줬던 정신, 충성심, 그리고 부활의 이미지를 다시 보았기 때문입니다. 채프먼이 말했듯이 오늘 나는 이정후라는 이름의 마법을 보았습니다. 그 마법은 이제 자이언츠를 위한 새로운 장을 쓰고 있으며 아마도 엠엘비의 역사까지도 새로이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 호크아이 티비였습니다.